레지오 마리애의 주보 성인인 몽포르 루도비꼬 성인을 아시나요? 천구백오십팔 년 프랑크 더프는 책 한 권을 소개하면서 이 책을 통해서 자신의 일생이 바뀌었다는 폭탄선언을 합니다. 레지오 마리애는 모든 것을 몽포르 성인의 성모님에 대한 참된 신심에 의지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밝힌 것입니다. 교본이 레지오 발전에 이분만큼 큰 역할을 한 성인이 없다. 레지오 마리애 교본은 이분의 정신으로 가득 차 있고 레지오 기도문들은 바로 이분이 하신 말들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다. 이분은 사실상 레지오의 스승이므로 레지오가 이 성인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거의 도의적으로 당연한 의무이다 라고 밝힌 이유입니다. 몽포르 루도비꼬 성인의 삶은 짧았습니다. 고작 마흔세 살을 살고 세상을 떠났으니까요. 그의 생애를 접하면서 가장 놀라운 것은 평생 동안 일이 꼬이기만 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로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명하기 위해서 그 무엇에도 욕심 없이 전부를 내어주는 삶을 살았음에도 세상은 그를 몰라줬고 교우들의 반대 또한 극심했습니다. 하려는 일마다, 계획하는 일마다 선하고 귀하고 아름다운 행위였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계획하고 주님의 도우심에 의탁하며 살아가려는 우리들의 의지가 곧잘 시기와 질투 혹은 차가움과 멸시로 해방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그분을 따르는 마음을 헤집어 놓고 그분을 따르는 걸음을 멈칫하게 하는 걸림돌이 주님의 길을 가는 우리 앞에 수없이 놓였다는 사실을 똑바로 인식시켜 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레지오 단원들이 더욱 열심히, 더욱 맹렬하게 성모님께 매달려 어머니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기도로 승리해야 합니다. 참 기막히고 속상해서 이게 뭔데 싶은 몽포르 루도비꼬 성인의 삶을 바라보며 용기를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몽포르 사제의 최고 걸작이며 프랑크 더프에게 큰 영향력을 준 복되신 동정녀에 대한 참된 신심은 레지오 단원의 필독서입니다. 많은 성인들과 그리스도를 따르고자 하는 신앙인들의 영적 성장에 충실한 동반자입니다.
이 책에서 루도비꼬 성인은 머리이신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나 성모님 안에 현존하는 하느님의 충만한 은총을 통해서 성모님 안에서 형성되어야 하며 성자께서 성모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 것처럼 우리들도 성모님을 통해서 주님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다며 성모님에 대해서 명확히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우리에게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다. 그 격려가 참 고맙습니다.